안녕하세요, 박무빈입니다. 마리끌레르 My 10 Favorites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가 위장이 조금 평소에 약한 편인데 이런 위 건강 영양제를 거의 매일 먹고 있어서 제 애장품으로 고르게 됐고, 그 다음에 똑같은 맥락으로 유산균을 이제 자주 챙겨 먹어서 두 번째 제 애장품으로 고르게 됐습니다. 근데 아침에 진짜 딱 일어나자마자 위 보호제 같은 거 하나랑 유산균 하나랑 먹으면서 아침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또 농구 선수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농구화 시리즈인 중코비 6라는 농구화인데 그 중에서도 이 컬러는 한국에 발매가 안 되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팬분이 선물로 주셔가지고 그렇게 좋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고르게 됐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농구화에다가 이렇게 한국에 발매가 안 된 희귀한 농구화 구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마음 항상 깊이 생각하면서 이제 농구 선수로서 플레이로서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프로에 가 있던 시기라 졸업식을 참여를 못해서 이제 팬분이 이거를 어떻게 구해주셔가지고 저 대신 졸업복을 입고 있는 느낌인 것 같아서 제 애장품으로 또 가져오게 됐습니다. 농구 선수로서는 주희정 감독님이 제일 아웃풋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laughs> 이제 감독님처럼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또 제가 잘해서 그렇게 사람들한테 인정받다 보면은 좋은 작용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거 생각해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제 핸드폰 케이스인데 직접 제 돈 주고 산 건데 농구공 진짜 재질로 돼 있어서 핸드폰 만질 때도 똑같은 그런 촉감이 들어서 되게 익숙하고 디자인도 검은색으로 막 별로 안 튀고 깔끔해서 샀을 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바꾸고 계속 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튜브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없습니다. 부끄러움을 많이 타서 그런 건 잘 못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보여드리기 좀 민망하긴 한데 대학교 1학년 신입생 때 이제 주장 형이 입고 계시던 그런 잠옷 바지인데 제가 형광색을 좋아하는 색깔 중에 하나기도 하고 이제 뭔가 주장 형의 그런 기운을 받고 싶어서 달라고 했더니 제가 그때부터 계속 저도 잠옷으로 지금까지도 번갈아 가면서 입고 있어서 제일 오래된 것 같아서 이렇게 또 애장품으로 들고 나오게 됐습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안 어울리게도 시집을 읽고 시를 또 혼자 가끔 써보기도 하고 하면서 제가 나태주 시인님을 좀 좋아하는데 제 팬분이 그걸 아셔서 이렇게 시집을 선물해 주셔서 저도 아직 다는 못 읽었지만 3분의 2 이상 읽어서 애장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좋아하는 구간이요? 가을 되어 낙엽 져도 좋고 가을의 흰 눈에 덮여도 좋으리라는 말이 그냥 정말 어떤 부분에서든 그냥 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구절인 것 같고, 부정적으로 생각이 드는 것도 또 생각하기 나름에 따라서 좋게 받아들이면 그것 또한 좋은 것 같아서 전 이 구절도 좋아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SW19 6AM이라는 향수인데요. 선물 받은 향인데 너무 좋아서 저도 계속 쓰고 있고, 제가 풀숲향 같은 걸 좋아하는데 이 향수에서는 약간 우디한 냄새도 나고 그게 약간 세련되고 고급져서 제 마음에 들어서 저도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향에서 그럴 수도 있지만 이름은 6AM이라고 붙여져 있긴 한데 꼭 아침 산책이 아니어도 밤 산책 같은 그런 힐링하고 싶을 때 이 향수 뿌리고 나가면 또 그런 효과가 배가 되는 것 같아서 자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잠을 <laughs> 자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말씀드릴 것은 이제 물건이 아니고 제가 좋아하는 색깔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정말 어렸을 때부터 보라색을 너무 좋아해서 뭔가 신발도 그렇고 다른 물품에서 최대한 좀 뭔가 보라색이 있으면은 좋아해서 보라색을 또 다음 애장품으로 뽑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농구를 시작하자마자 3번이라는 번호를 달았는데 그 번호를 달고 바로 우승도 하고 MVP도 하고 명예로운 순간들은 다 3번과 함께 했기 때문에 저한테는 마지막으로 3번이 가장 제 인생에서 의미 있는 번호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이번 돌아오는 시즌부터는 제가 3번을 다시 달게 됐는데 그만큼 저도 더 열심히 하고 더 좋은 모습으로 보답해 드릴 테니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또 너무 영광스럽고 감사하게도 마리끌레르 화보를 찍었는데 많이 긴장도 됐고 했는데 찍을 때부터 도와주시고 또 잘한다고 <laughs> 칭찬도 해주셔서 최대한 자신감 있게 열심히 찍었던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좋은 기회가 돼서 불러주신다면 오늘보다는 더 발전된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